자, 이번에 할 게임은 Estação Liberdade 라는 해외 인디 공포게임이고요. 번역하자면 The Liberty, 자유라고 합니다. 제가 이제 또 포르투갈어랑 영어를 또 잘하다 보니까 이렇게 또 번역을 잘하네요. 그죠? 일단 지하철에서 벌어지는 일을 다룬 게임인 것 같은데 좀 게임이 짧은 것 같더라고요. 한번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일단 그래픽은 괜찮은 것 같아.
Próxima parada, Estação Liberdade.
이번 다음 역은 자유역입니다. Liberty Station. 다음 이제 역에서 내려야 되나요? 일단 주인공밖에 없네, 이 전철에. 그죠? 어디로 가야 잘 갔다고 소문이 날까? 내리는 방향이 어디일까요? 왼쪽으로 가야 되나? 일단 한번 가볼까? 사람이 아무도 없네? 여기 뭐 있다. 신문. 이건 뭐야? 뭔가 택 같은 게 있네? 오케이. 한번 쭉 가보자. 근데 느낌이 있어.
Eu era muito chato.
뭐래요?
Todo santo dia eu comia a mesma comida. Usava a mesma roupa. Jogava todos os dias os mesmos jogos.
막 얘기를 하시네요.
Eu era esse tipo de pessoa.
좋습니다. 야, 근데 이거 지하철에 어떻게 사람이 한 명도 없냐? 근데 한 명만 앉아있어도 무섭긴 하겠다, 그지? 뭐야? 나 갇혔어. 이건 뭐지? 카드가 하나 있는데? 하나 챙겼어. 카드. 제일 눈에 띄는 카드 하나 챙겼는데 문이 갑자기 닫혔어. 뭐야? 아, 그냥 열리네? 아, 뭐야. 왜 겁을 주고 그래. 이 카드는 어디다 쓰는 거지? 뭘까? 아니, 다음 역이 자유역이라며. 어? 언제 세움? 땅이 넓으니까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건가? 어? 전화기 소리. 어디야? 전화기 소리가 나는데? 어디서 나는 거야? 나한테 나는 건가?
아니 근데 전화 소리가 엄청 애매하게. 여기 있다, 핸드폰. 여보세요? 뭐야? 어디 아프세요? 뭐 하세요? 배터리 1%밖에 안 남았어요. 뭐 하는 사람이야? 야, 잠깐만, 왜? 뭐야?
Um dia eu morri em um acidente.
여기에 도착한 거야?
Foi um jeito muito idiota de morrer. Não estou reclamando. Eu iria morrer de tédio se não fosse um acidente.
아무것도 안 보여, 어두워서. Oh shit, oh shit, oh shit. 너무 어두워. Oh my god, Jesus Christ. Oh shit. 너무 어두워요. 귀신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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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Oh shit. 왜 불? No. 너무 어두워요. Please. 무슨 소리야? 내려야 돼. 뭐야? 아! 깜짝이야! 아! 방금 뭐였지? 뭐야? 정면으로만 쭉 갈게요. 멈추지 않고. 갑툭튀 조심하셈. 뭔지 봐야 되겠어. 이제 앞으로만 쭉 갑니다. 그 얼굴이 뭐였는지 확인하러. 전 거리를 좀 두고. 아! 깜짝 놀랐네! 아, 뭐였어요? 뭐 괴물이야? 뭐가 나한테 어깨빵한 것 같은 느낌인데?
Adivinha? Eu estou voltando.
좀비인가? 자, 오케이. 지하철에서 벌어지는 일이라기에는 좀 뭔가 그렇고, 지하철 괴담인가요? 뭔지 모르겠네요. 자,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짧고 굵은 게임이네.